주님께서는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셋째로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드러낸 일을 칭찬하셨습니다. 여기서 사도란 예수님의 열두 제자나 바울과 같은 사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믿음이 있어 직분을 받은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는 주의 종을 비롯하여 장로, 권사, 집사 등의 직분들이 있지요. 때로는 믿음과 상관없이 신앙의 연륜에 따라 직분이 주어지고 머리가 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직분이 주어지고 많은 사명을 맡은 머리가 되었다 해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지 않으시면 그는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자칭 사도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교회 안에 모든 직분과 사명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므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아야 하지요. 그러나 진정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만한 자격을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신앙의 연륜이나 외적인 조건에 의해 직분을 받고 사명을 맡게 되었다면 이것이 바로 자칭 사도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드러냈다고 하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교회를 치리하고 있는 목자가 양떼들에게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도록 가르칠 때 믿음이 있는 성도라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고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과 같이 혼과 영과 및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갤 때 자기 안에 발견되는 합당치 않은 모습들을 회개하고 돌이켜 나가지요. 그러나 마음이 완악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돌이키지 않습니다. 더욱이 자신의 불의함이 드러날 것 같으면 오히려 사람들을 미혹하여 세력을 규합하고 마침내 자기 정체가 드러나게 되면 교회를 등지고 욕하며 떠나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고요. 자칭 사도라 했던 사람들의 거짓된 모습이 결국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는 구십팔, 구십구 년도를 통해서 여실히 체험한 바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주의 종들 중에도 자칭 사도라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주의 종으로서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다른 주의 종이나 교회를 판단, 정죄하거나 자기 스스로 소경이 되어 있으면서 양떼를 잘못 이끌어가는 경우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대제사장과 제사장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바로 이러한 경우에 해당하지요.
자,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 소경된 인도자들이라 부르시면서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하시며 책망하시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이처럼 자칭 사도라는 사람들은 겉으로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인 척 행세하지만 막상 하나님께서 시험을 주시면 이내 그 거짓된 것들이 드러나게 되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서 이러한 거짓된 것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 시험을 허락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험 중에는 교회적으로도 많은 핍박과 어려움이 따를 수 있지요. 예를 들어 스데반 집사가 악한 자들을 지적하고 그들의 악함을 드러낼 때 악한 무리들은 마음에 찔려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렇듯이 악한 자들은 죄를 지적받거나 자신들의 본래의 정체가 드러나게 되면 더욱 악하여져서 노골적으로 악을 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만약 교회 안에서 자칭 사도라 하는 거짓된 사람들을 드러내려고 시험하다 보면 믿음이 연약하여 굳세지 못한 사람들 중에서도 함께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간혹 생깁니다. 그러다 보면 목자는 마치 자기 몸의 일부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은 아픔을 인내해야 하는 일들도 있지요. 이러한 아픔을 감수하면서도 거짓된 것을 드러내려고 한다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행할 수 없는 일입니다. 본재단도 개척 이래 지금까지 몇 차례 자칭 사도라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드러내는 과정을 경험해 왔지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가라지를 솎아내고 알곡들을 반석에 세우기 위한 시험을 허락하셨던 것입니다. 그러한 과정 중에는 뼈를 깎는 듯한 애통함도 따르지만 하나님께서 본재단에 그러한 시험을 허락하신 이유는 그와 같은 과정을 온전히 통과해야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룩한 성도들이 모여 세계 선교와 대성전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이지요. 저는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를 알기에 그 모든 시험을 감사함으로 받으며 수고와 인내를 감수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시험의 과정 속에서 정말 믿음 있는 성도라고 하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고 마치 비가 온 뒤에 땅이 굳어지듯이 그 시험을 통해 더욱 굳건한 믿음과 선으로 나와졌던 것을 볼 수가 있지요.
또한 그러한 시험을 통과하고 난 후에는 하나님께서 공의 가운데 더 큰 축복을 내려주실 수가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께서도 거짓된 자들을 드러내기 위한 시험을 허락하실 경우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함께 고통이 따를 것을 아시면서도 시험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시험이 허락되었을 때는 겉으로 봐서는 마음 아플 일도 많이 있지만 결국은 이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더욱 견고히 할 수 있는 것이므로 오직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